스커트 있는 언니들은 요 티셔츠 같이 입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이게 컬러가 그레이랑 블랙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약간 네오프렌 소재처럼 이게 약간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기장감이 일단 배 당연히 다 가려지고요. 엉덩이 다 가려지고요. 약간 우리가 감추고 싶은 부분을 다 가려주고 여유 있게 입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스커트 77은 너무 타이트할 것 같아요. 여기 옆에가 너무 타이트할 것 같아서 66 반까지 추천드리고, 만약에 77 언니 입으시겠다 하시면은 요거 뒤에도 다 똑같아요. 저 입으시겠다 하시면은 저가 입은 거 티셔츠랑 이렇게 해서 가려서 입으시면 돼요. 가려서 뒤에 엉덩이랑 가려서 입으시면은 얘가 일자로 슬림하게 떨어져가지고 훨씬 날씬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